오늘 살펴볼 추천 제품은 이십사 인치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 베스트 쓰리입니다. 삼 위는 크로스오버 FHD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우선 표를 통해 모니터 스펙 간단하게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양하게 출시된 중소기업 브랜드 모니터 중에서도 비교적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가성비 모니터입니다. 역시 가장 특징이 되는 스펙은 바로 티엔 패널을 탑재하였다는 것인데요. 이를 통해 빠른 응답 속도를 보여주는 만큼 게임 플레이에 대한 집중도를 상당히 높일 수 있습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과 함께 응답 속도 일 밀리세컨드로 게이밍 모니터로서 최적화된 스펙을 갖추었다고 평가할 수 있죠. 또한 삼백 씨디이 밝기와 함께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지원으로 생동감 높은 화면을 감상할 수 있다는 점도 크로스오버 모니터의 장점입니다. 동급 패널 대비 생동감 넘치는 화면의 구현이 가능한 천육백칠십만 컬러를 지원하며 에이치디알 영상 기술로 생동감 넘치는 각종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프리싱크 지원으로 깨끗한 게임 화면을 볼 수 있으며 조준선과 블랙 레벨 및 게임 모드 역시 게이밍 모니터로 칭찬할 수밖에 없는 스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anti-glare와 flicker free 그리고 low blue light까지 탑재하고 있는 만큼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도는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니터 자체에 육 와트 풀 사운드의 스피커까지 내장하고 있는 모니터로 가성비 좋은 모니터 찾는 분에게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위는 한성컴퓨터 천이백 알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표를 통해 모니터 스펙 간단하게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인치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의 순위를 따진다면 아마 일 위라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니라 할 만큼 많은 후기가 누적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역시 가장 특징이 되는 것은 곡률이 적용된 커브드 모니터라는 점인데요. 천이백 알 곡률이 적용되어 눈이 편안한 것은 물론 게임 플레이나 영상 감상에 있어서 최고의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광시야각 브이에이 패널을 탑재하고 있어 그 어떠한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 색재현율과 천육백칠십만 가지의 다채로운 컬러를 구현하죠. 또한 티엔 및 아이피에스 패널 대비 세 배에 달하는 정적 명암비로 어두운 배경도 자연스럽게 구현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구현하는 만큼 간단한 디자인 작업이나 업무를 보는 사무용 모니터로서는 물론이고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과 지티지 일 밀리세컨드 스펙으로 게이밍 모니터로서도 손색없는 성능을 발휘하죠. 뿐만 아니라 에이엠디 FreeSync G-Sync compatible 기술 지원으로 빠르고 매끄러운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에프피에스 장르 게임의 승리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두 가지 모드의 조준점 기능 제공도 눈여겨볼 만한 스펙입니다. 일 위는 필립스 FHD 이백사십이 엠 게이밍 프리싱크 무결점 모니터입니다. 표를 통해 모니터 스펙 간단하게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필립스라는 높은 브랜드 신뢰도를 믿고 구매를 해도 될 만한 모니터입니다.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어 어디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감상할 수 있죠. 특히 울트라 와이드 컬러 기술이 제공하는 넓어진 스펙트럼의 컬러를 경험한다면 아마 다른 모니터는 쉽게 사용하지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에프피에스, 레이싱, 알티에스 장르에 최적화된 게임 모드를 사용할 수 있으며 에이엠디 프리싱크 기술을 통해 tearing 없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 능력을 보여주죠. 일 밀리세컨 역시 부드러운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핵심 스펙입니다. 컴퓨터뿐만 아니라 노트북은 물론이고 셋톱박스, 피에스포, 엑스박스 기기와 연결 가능한 높은 호환성을 갖춘 이십사 인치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인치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 추천해드렸습니다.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